최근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죠. 지금 저희가 워킹홀리데이를 보내고 있는 이 호주도 예외는 아닙니다. 호주에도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호주 정부에서 여러 가지 조치를 내리고 있는 상황인데, 호주에서는 셧다운이라는 제도를 발표했습니다. 셧다운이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 영어로 이렇게 뭐 입 닥쳐 할 때 shut up mouth 이런 거 하잖아요. 그때 쓰는 shut, shut이 맞습니다. 셧다운이 처음에는 일 단계, 근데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니까 이 단계, 지금 현재 삼 단계까지 조치가 내려졌는데요. 셧다운 일, 이 단계에서는 마트나 공공기관, 이제 필수 시설을 제외하고는 모든 가게가 문을 닫을 것을 정부에서 그렇게 조치를 내렸습니다. 즉 사람이 모인 곳을 모두 폐쇄 조치한 거죠. 이로 인해서 이제 많은 유학생분들이랑 워홀러분들이 일자리를 구십 퍼센트 정도가 거의 다 잃었습니다. 모든 음식점이 배달과 포장만 가능한 상황이고 홀에 손님을 받을 수가 없겠죠. 뭐 당연히 홀에 손님을 못 받으니까 이제 가게 매출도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배달과 포장에 필요한 필수 인원을 제외하고 이제 모든 홀 알바생 주문도 줄어드니까 뭐 주방에 다섯 명 있었다 그러면은 다섯 명까지 필요가 없겠죠. 셧다운 제도가 언제 풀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사실상 무기한 해고입니다, 이건.
실직자.
지금 저 친구도 원래는 식당이랑 청소업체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뭐 식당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셧다운 제도가 풀리면은 다시 출근해라 그러는데 이게 뭐 언제 풀릴 줄 알고서 다시 출근을 해. 어쨌든 잠정 해고입니다. 그래서 일 잘렸어요, 일단. 그리고 청소 잡을 하고 있었었는데, 보통 청소하는 집들이 이제 호주인들 집인데 호주인들이 또 한인 청소업체라고 하니까 좀 이제 꺼려 하는 거죠. 그래서 청소도 일이 거의 삼분의 일 토막 났어요. 전부 다 타지 생활하는 거니까 월세도 내야 되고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일을 못하니까 노숙을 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셧다운 난민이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면 한국 가면 되지. 한국 가면 되죠. 근데 지금 호주에서 한국 비행기를 입국 금지시켰어요. 그 말이 뭐냐, 비행기가 일로 못 와요. 이제 뭐 경유해서 가는 비행기를 어떻게 열심히 여차여차 티켓팅 해가지고 구해도 가격이 무슨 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아니면은 뭐 내일 가기로 비행기가 예약이 됐었는데 갑자기 전날 취소가 된다든가 이런 상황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뭐 전 세계가 온다 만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어, 그마저도 가격이 굉장히 비싸가지고 돈이 없어서 못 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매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호주 산불 나고, 산불 났을 때 하늘 다 노래가지고 뭐 재 날라다니고 이러더니 산불 다 껐더니 홍수 나고, 그 한바탕 또 지나고 나니까 이번에 또 전염병이래. 아니 농장에서 오 개월 동안 딸기 따고 블루베리 따고서 호주 일 년 더 있고 싶어가지고 어, 오 개월 동안 거기 썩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도시에 나와가지고 돈 좀 벌어보려고 그러니까 일을 못해, 일을. 저희도 지금 쌀이 없어가지고 쌀을 구할 수가 없어요. 지금 다 사재기가 일어나가지고 막 라면 먹고 짜파게티 먹고 계란 붙여가지고 토스트 해 먹고 계속 이런 상황인데, 아무튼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날개 없는 천사분들이 나타나셨습니다. 이제 호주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여러 한국 사장님들이 으쌰으쌰 뭉치셔가지고 무료로 생필품이랑 식자재를 나눠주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셧다운 삼 단계에서는 외출도 두 명 이상 나가면 안 돼요.
의미 없이 나가지 말라는 거야.
무슨 공공장소에서 앉아있는 것도 같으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공원 앞에 그냥 나가가지고 벤치에 앉아있는 것도 금지.
어.
그것도 걸리면은 오천 불에 그것도?
음.
와. 뭐 병원을 가야 된다든가 아이를 데리러 가야 된다든가 뭐 그런 건 괜찮은데 그냥 아우 답답해가지고 집에 한번 나가, 집 앞에 나가볼까 이런 거 나갔다가 공원 벤치 한번 앉았다. 근데 경찰한테 걸렸다? 그럼 벌금 바로 한 사백만 원 바로 두들겨 맞는 거예요, 바로. 원초적으로 지금 호주는 관리를 하고 있고, 지금 차도 제가 지금 뒷좌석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차도 두 명 이상 타면 안 돼요. 지금 얘랑 나랑 지금 둘이 타고 있는데 이것도 앞좌석에 앉으면 안 된대, 심지어. 그러니까 거리를 무조건 벌리라 이거야. 뭐 하지 말라면 하지 마야죠, 어떻게. 걸렸다가 사백만 원도 없는데 지금 아주 골 때리는 상황이에요.
권해줘서 진짜 그런 사람을 저 진짜 괜찮아요.
받아도 되나요? 아니 그럼요, 무슨 일이에요.
아, 그러면 저희 집에 보고 있는
우와.
와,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어머니.
우와, 어우, 이렇게 많이.
예. 아니, 가져가. 예.
와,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분들이 우리 자식 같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고생도 많이 하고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
네. 네.
속상하잖아. 한국에서 부모님들이 오고 싶어도 오지도 못하지. 우리 젊은이들도 가고 싶어도 못 가지.
저희도
그렇잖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 너무 비싸서 못 가는 경우 솔직히 많잖아.
맞아요. 너무 비싸더라.
맞아요.
지금 삼백만 원인가 끊었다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사천 불까지 올라갔는데.
아, 그래요? 어, 갈 수도 없는 상황이라 그냥.
우와.
너무 속상하잖아요. 너무 속상하잖아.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다들 다들 바쁘고 힘들고 그렇지만 조금씩 각출하고 이렇게 도와달라고 해서 여기저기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 라면도 막 수십 박스씩 싸놓고 또 뭐 한 이백오십여 분이 여기 찾아주네.
네. 저희가 이렇게 받아가는 거는 너무 감사한데
어.
음.
후에 혹시 뭐 좀 저희도 뭔가 다시 베풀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떤 식으로 베풀어야 이거를 뭐 많이 팔아드리면 되는 거죠?
우리 어 이제 아니 그렇죠. 이제 옷도
<laughs> 여기 와서 먹는 게 제일 도움 되는 거겠죠?
어, 그렇죠. 여기 이스트
그렇죠?
그렇죠.
와서 드시고 식품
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좀 사시고.
네.
여기가 오늘까지만 하고
네.
네.
다음 주에 월, 수, 금으로 줄였어요. 왜냐면 이제 너무 숫자가
아,
아, 아, 아.
많아지니까 이 차가 한강에 한도가 있더라고요.
감당이
그래서 이거를 어디로 가져가냐면은 라빈느 아시죠?
네.
요 밑에.
카페?
예, 예. 예.
그 뒤쪽에 보면 넓은 공간이 있어요. 거기에서 일단은 어 열한 시 반부터
음.
네.
월수금 열한 시 반부터 오후 세 시까지 그렇게 하고, 또 민토라는 식당이 있어요.
네. 네.
어, 네네네.
코너에. 어, 그래서 거기서 도, 가시면 도시락을 줍니다. 대신 이제 이거 받으신 분은 받으시지 말고
아,
어, 어, 어.
거기서 하루 드신 분은 또 여기 와서 받고 이렇게 해서 서로.
저 사장님 사- 가게 어떤 가게 하시는지.
아니,
나는 우리 별로 관계돼 없는 건데 나는 부동산이에요.
아, 아.
시드니 부동산이라고. 지금은 이스트우드.
명함이라도 하나, 하나 혹시 주시면 나중에 저 렌트 <laughs> 저희가 이거 보고 좀 좋은 일 하시는 분이니까 나중에 꼭 혹시
<laughs> 그러세요. 부동산 쪽이라면 제가 뭐든지 도와드릴게요.
네.
뭐 이런 분이 뒤통수 치는 일 잘 없거든요. 꼭 놀라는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데
나 부동산 삼십사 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어, 솔직히 이 정도면 속아도 그냥 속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부동, 부동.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데 이 정도면 그냥 사기 당하셔도 할 말 없는 겁니다. 그냥.
음.
일단 우리가 불을 질렀으니까 계속 퍼져나가겠죠.
네.
계속 번져나가야죠. 들불처럼.
아유, 다들 이렇게
우리 한국 사람 그거 있잖아. 왜 특히 어려울 때 잘 뭉치는 거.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엄청 잘 뭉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이번에 잘 넘어가자고요.
그거 하나는 참.
음.
여기 와서 처음에, 처음에는 내가 속, 더 마음이 안타깝고 속상한 게 여기서 삐쭉삐쭉 이러는 거야.
네.
음.
쫓아나가지고 왜, 왜, 왜 여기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쵸, 좀
그래가지고
뭔가 얻는다는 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냥 좀 머뭇거리고, 저희도
그렇죠.
미안하기도 하고.
안 그래도 앞에서 이거 진짜 이게 가져가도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laughs> 들어가지고 이래도 되는 건가 하면서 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네.
민토에서 도시락 받아서 밥 먹고, 민속촌에서 도시락 받아가 가방에 넣고, 여기 와서 이거 받아가고,
악용을
아, 다 이렇게.
한 네다섯 명이 모여서 저기서 밥 먹으면서 한쪽 손에는 아이스 커피 들고 있잖아요. 아이스 커피가 육 불, 육 불 오십 아니에요?
아.
그, 그 정도를 쓸 수 있을 정도면은 약간은 여유가 있으리라고 생각한 건데,
이게 참
그쵸, 그쵸.
물론 힘든 그 중에 끼어있는 애도 있겠지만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아니라고 보이네요.
음.
참
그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때문에 진짜로 필요한 우리 젊은 다른 사람들이 같이 쉐어를 못해요.
음.
그,
그런 거를 서로 약간은 서로 자제해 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
네, 뭐 안 그랬을 때.
네.
얼마든지 많이 오시라고 하세요. 우리가 다 감당을 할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일 하셔가지고.
예. 어쨌든 너무 감사해요.
네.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네, 요거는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기운들 내시고 우리 젊은 분들 진짜로 화이팅!
네.
네, 파이팅입니다.
네.
진짜 화이팅!
진짜 이건 감사히 잘
파이팅!
예.
먹겠습니다.
아, 요즘 저런 분들이 어딨어. 어, 잘 먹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무료 나눔하는 상회들이 굉장히 많은데 가가지고 이 집에서 도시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손에 아이스 커피 들고서 여기 왔다는 새끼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 창피한 줄 알아 이 새끼야.
야, 좀 그렇다.
아이씨.
응?
꼭 이렇게 한 명씩 꼭 이렇게 미꾸라지 같은 애들이 있어요. 진짜 좋은 취지에서 이렇게 뭐 나눠주시면서 많이 홍보해달라고 하신 분이 어딨어 세상에.
그치, 다 힘든데 자기 사비 털어가면서 시간 투자에 사비 돈 투자에.
어? 야, 이건
여러분, 아직 정의는 살아있습니다.
우와, 참치도.
야, 씨.